안녕하세요. 6시에 합방 있는 사람입니다. 6시에 합방은 데바데입니다. 아, 지각 아니죠. 그냥 제때 킨 거지 지금은. 보수자리 데바데에 푹 빠져있더라고. 요즘 데바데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 뭐 할 김이 없나봐 요새 세상에. 근데 나 너무 옛날 사람이라 데바데 패치된 거 모르는데. 캐릭이 뭐 이렇게 많냐? 우와, 이거 뭐야? 십덕 모임, 도쿄구울 모임. 얘가 진짜 개징그럽던데? 아으 씨, 생긴 거 봐. 아으, 밥맛 떨어져. 안녕하세요.
안녕.
반갑습니다.
헤드 가짜 데바데.
아짜 데바데?
맨날 데바데? 데바데 하고 안 하고.
아니, 데바데 님들이 나 빼고 하잖아.
맞아, 맞아.
나 안 껴주고 뉴비라고.
아, 그럼요.
곰파님 잘해요? 데바데?
아, 저 헤드보다는 잘할 것 같아요.
아이, 곰파야, 내가 게임 처음 해도 너보단 잘해.
<laughs> 씨, 그런 얘기는 하지 마.
<laughs> 나 오늘 친죽인 줄 몰랐는데 친죽이면 한번 해봐야겠다 하나씩.
개 징그러워. 그라스 좀 좋던데.
나도 오늘 처음 하는 거 해보려고.
나도 그냥 처음 하는 거 한번 해봐야지.
전 하던 거 할게요.
너 뭐 하는데요?
안 알려줄 거지.
뭐 하려나?
알려줘.
원래 하던 게 있었나?
어?
하던 거 있어.
아 맞다, 덕구?
잘해. 아, 덧구는 안 해.
막 그냥 기본캐 막 종구 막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되게 돈 많이 썼어.
인상 깊게 봤는데.
아, 레이스랑 척키 하셔 곰파님.
아니에요.
살인마 먼저 할 사람 있나요? 없으면은 제가 먼저 해도 될까요?
아 예.
예.
그래?
네, 이제 생존자
오케이 오케이.
아?
많이 했으니까.
야, 오늘 자신감 있게 살인마를 먼저 한다네?
어허.
아니, 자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못하는 사람이 먼저 해야지.
어, 치즈 고맙습니다.
이게 점점 어제도 우리 4인 큐 했을 때 점점 세졌잖아 살인자.
아.
약간 그런 느낌.
말을.
그러면 딴 사람이 먼저 해야 될 텐데?
그래요?
저
아.
근데 아니 근데 나 진짜 못하는데?
춘향님 왜.
나 딴 사람이 먼저 해야 될 텐데 밖에 안 했는데 곰파님 왜 저 제
그럼 곰파님 먼저 할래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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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는 먼저 하고 싶다.
곰파님 먼저 해 그럼.
와!
아니 뭐 매도 먼저 맞아봐.
이게 발전기를 마구마구 해야지. 야, 발전기 다 돌아간다, 곰파야.
괜찮아, 괜찮아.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어? 아, 여러분, 제가 이거 별로 안 해봐서 그러는데 살인마가 이렇게 못하면 일부러 좀 봐줘야 되나요, 저희가?
발전기 다 돌아간다.
하나밖에 안 돌아갔어. 아, 그만 몸부림쳐!
천천히 구하러 와. 어.
나 수달님 어디 걸렸는지가 안 보여.
괜찮아 괜찮아. 안 와도 돼요. 안 와도 돼요.
누가 구해줬는데 안 와도 된다고 거짓말을 해.
안 와도 돼. 내가 구했거든.
안 와도 돼. 누가 구했어.
내가 구했으니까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laughs>
<laughs>
아, 아니 곰파야 자냐?
어디 있었을까?
발전기 2개 남았는데 이제? 나 살인마 얼굴도 못 봤어. 척이 어떻게 생긴지 너무 궁금해.
궁금하면 중앙으로 와.
아닌데 아닌데, 내가 보고 있는데 곰파야.
1층 아니야?
<laughs> 1층 확인이요.
저기 걸어가네. 아, 곰파 너 아담하다.
판자 다 부쉈어요. 이제 판자 없어요, 춘향님.
아닌데 아닌데 여기 짱 많은데 짱 많은데?
<laughs>
<laughs> 그렇다는데요, 곰파님?
아닌데, 아닌데, 여기 없는데. 으이짜, 헤드 한 대.
나 아닌데요?
저 램램인데요.
민규 때리고 있는데?
저 램램인데요, 곰파님.
저끼리 문 열려요.
열어, 열어. 괜찮아. 램램님이랑 내가 데리고 간다.
왜 안 돼? 왜 안 돼?
곰파님 누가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거 맞아요?
그럼요.
괜찮아, 괜찮아. 곰파는 배그 잘 못해도 배그 좋아하더라. 데바데도 못해도 좋아할 거임.
긁지 마라.
근육 빵빵 아저씨 뭐임?
나야, 박태환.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우차. 램램님.
구조팀!
버리죠?
구조팀?
<laughs>
아니, 구조팀.
첫거리라 할만해. 물론 우리가 다 모여야 돼.
아, 그리고 헤드님은 심지어 지금 연거리야. 지금 괜찮아.
그래? 조용히 있는 걸 보니까 지금 살리고 있나 보네.
아, 이제 나 버리네. 아, 갈 거야? 그래, 이대로 갈 거야?
어디있을까? 뭐야, 여기야.
따흑?
<laughs>
우와!
예!
우와! 한 대 맞았다! 바톤 터치!
구조팀 개웃기네.
이거 우리 합 맞춰서 해야 돼.
곰파야 근데 진짜 착한 아이다.
아, 잠깐만.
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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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자! 일로와, 헤드야!
아, 나 문이 어디야?
안돼.
<laughs>
야!
와!
헤드요.
야, 근데 척키가 이거 들어올릴 수 있음?
그럼.
첫끼 친구 불러와.
아, 구조팀 나갔네.
짜잔!
뭐임? 척키 엄마임? 와!
자, 싸가지 없게.
<laughs>
근데 해제 어차피 아무도 못 살려서 그냥 죽어야 돼.
어?
와.
아, 재밌다, 이거.
헤드 한 번도 안 했잖아, 헤드.
살인마로 어떻게 바꾸지?
뭐 하려나?
관전자로 갔다가 살인마로 가면 되나?
어.
헤드는 조금 덜 무서울 것 같아.
하하, 이 새끼 그냥, 어?
<laughs>
<laughs>
아씨, 어떻게 알았지? <laughs> 저 살인마 많이 해봤어요.
음. 히.
오, 헤드 살인마 사긴 했구나.
나 살인마 유저였어.
오호호.
이. 와, 이게 뭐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생겼냐?
아, 잠깐만. 이거 좁은 맵 아닌가, 여기?
선생님.
아, 뭐야! 아, 뒤에 보다가 잠깐만!
<laughs>
뭐야 벌써?
누구세요? 안 돼!
아, 저기도 있는데 왜.
어우, 개 깜짝 놀랐네.
이쪽에 백건파구나.
어? 아니 뭐 이렇게 빨리빨리 맞았어?
멍 때리고 있다가 맞았어.
아!
심리전하지 마, 재미없다.
콤파야!
나 걸린다, 얘들아.
갈고리가 보자!
아니 벌써?
아 진짜 구조팀 바로 갈게.
나 걸린다.
여기 계셨는데.
자, 구조팀 출발.
걸렸다.
아이고, 이춘향님.
춘향님은 건들지 마라. 이분은 되게.
떠요! 안돼!
으아!
장전? 난 안 놓쳐!
으아!
와, 아니.
아니 벌써?
뭐야? 잘하시는데?
어이, 뭐야, 여기 어디야! 니봐!
야, 시간 보내는 중, 시간 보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잘하는데?
침착, 침착. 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들게!
아, 가비.
<laughs>
어디지?
춘향님 구해줘.
그거 판자 누가 다 부숴놨는데.
아, 돼버렸다.
우리야! 아, 뭐야, 무빙.
난 삼식이야!
안 돼.
<laughs>
이게 잠식 돼버렸네. 일단 할 건 해야겠다. 아니 발전기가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 이거.
우랴!
<laughs> 개무서워.
빵걸 빵걸. 어그로 끌린 사람?
저요?
우랴!
아! <laughs>
<laughs> 갈고리 가야겠지.
가고 싶지 않아.
거기 명당이네. 곰파님 걸리고 나 걸리고 민규도 걸렸네.
춘향님 그냥 쥐죽은 듯이 살아야겠다.
나 근데 천천히 살려도 되긴 해. 나도 일거리라 그냥 발전기 돌리는 게 나을 듯? 지금 발전기 하나밖에 안 돌아가서.
잉잉.
박태원 씨 어딨지?
오케이, 그러면 돌릴게요.
네.
할 거해, 할 거해.
응.
할 건 또 해야지.
일해야지, 일해야지. 우리 4개밖에 안 나, 아, 4개나 남았어, 아직.
이춘향 씨!
나 걸렸어!
살려달라고 말해! 살고 싶어! 안 돼!
안 돼.
진짜 안 되는데?
박태원 뭐야? 박태원 눈부셔!
춘향님 도망가!
손전등 성공했구나.
아야!
아!
여기 판자 누가 다 보셨을까? 판자가 진짜 하나도 없네, 스타라. 쏠 것 같지? 안 쏘지롱!
와, 큰일 났는데 이거?
<laughs> 쏘겠냐고, 임마.
아, 무서워. 아니 발전기를 돌려.
선생님.
아니 발전기를 돌려 오빠야.
아.
<laughs> 야, 되게 쓸모없다 너.
너는 뭐, 넌 뭐 하는데 여기서?
아이, 야,
너가 쓸모없지. 내가 춘향님을 구했는데.
아이, 나도 램램님 구했어.
그런가?
곰파 자리는 여기 하자.
아, 저 옆집이에요.
왔다.
<laughs> 누구 죽여볼까? 누구 죽여볼까?
나야? 나 아니다.
아니, 나다.
나 아니야.
이쪽으로 갔네.
호.
우리 개구 탈출해야 될지도 몰라.
어, 뭐야?
곰파야!
왜 여기야? 여기 왜 못 올라가죠?
곰파야, 갈고리 가자.
아, 걸렸어. 죽었어.
빅헤드 살인마 강력한데?
그니까 무서운데?
헤드 잘한다.
아씨, 그 정도인가?
아니 선생님들 포기 안 하셨구나. 쏠 것 같지? 쏠 것 같지? 안 쏘는데요.
<laughs>
아니, 안 쏠 거면 왜 청구한 거야?
나 이럴 때 쏴야지요.
와, 맞았어. 잠깐만. 와.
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잘하는데?
램램님 자리는 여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런.
아이고, 누가 날 보고 있네. 누가 날 보고 있을까?
아!
<laughs>
네.
춘향님 살려줘. 고수달 손전등을 써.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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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야!
안돼.
안 돼.
자,
나 너무 무서워.
춘향님 기준 왼쪽으로 갔다.
어디로 갔는지 곰파야 말 안 해줘도 될 것 같아. 여기 있네?
둘 다 캐비넷 들어갔다.
진짠가?
구라임.
어?
수달아 아니
<laughs>
수달아 안 봤는데 왜?
저기 열어보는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가?
박대환 씨! 누구세요?
있지.
<laughs> 그게 왜 내 탓이야? 아니 얘 몰랐는데 네가 나왔잖아.
옆쪽 열어보니까 당연히 이쪽도 열 줄
아 너무
아니
알았지.
무서운데?
하나 더 찾아버렸다.
네가 쫄아서 나와놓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진짜 큰일 났다 우리.
저기 누가 나 보고 있네?
홀리 쉣.
어? 살렸구나.
아니야.
아니야는
이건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는 지금 다 들켰는데.
나야?
안돼.
가볍게 한 발?
<laughs> 다음 발 가볼까? 쏜다!
쏘지 마!
쏜다!
쏘지 마!
쏜다!
안 들고 있어!
쏜다! 안 쏜다! <laughs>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못 찾겠지.
모르겠지. 찾지 못하겠지.
제발
소리도 안 들리지. 소리 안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살려줘.
들리지.
옆에 지나가는데 모르겠지.
이것도 모르겠지.
뒤에 지나가는데 모르겠지.
저기였는데 이것도 모르겠지. 살렸다 살린다. 램램님 살린다.
살렸어? 살렸어?
살린다.
아, 살리러 갈게, 살리러 갈게.
아, 뭐야.
아, 속았쥬 속았쥬.
<laughs>
수달아.
여기 근처에서도 어디 있는지 모르죠.
제발 살려줘, 헤드야.
아,
방금 지나쳤죠 지나쳤죠. 헤헤헤.
지금 멀어졌다, 지금 멀어졌다, 지금 멀어졌다.
살려 살려 살려. 헤헤헤. 헤헤, 거짓말인데
잘 들어야 돼.
아, 또 오제, 또 오제, 또 찔려서 오제.
거짓말인데.
아,
아이!
<laughs> 아닌 척하면서 그거
아이! 아이, 어딨어,
안 걸 거야?
보지.
안 걸 거야? 안 걸 거야?
말해!
나 걸어야지, 나 걸어야지. 나 이거
또 오제, 또 오제.
어딨어!
우리 민규 버릴 거지,
걸어야지.
말해!
다들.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우리 민규 버릴 거지.
걸면 말할게, 걸면 말할게.
안 알려줄 건데.
나 건다, 건다, 건다.
어?
에이?
아, 내가 나갔어.
약 올랐다 약 올랐다.
진짜 없는데? 맵에 뭐 보임?
물종.
님들?
어?
그 맵 중앙으로 와봐.
아.
맵 중앙?
그 너가 아까 우리 계속 그 명당 자리 알지?
그 명당자리, 우리 세 명 걸었던.
계속 똑같은 사람
왔어.
아까 처음에 램램님, 거기,
거는 거.
헤드야!
여기다.
여기야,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위로 올라와.
여기야, 여기!
여기!
어?
왼쪽을 봐, 왼쪽.
뭐 저런 데 뜨냐?
<laughs>
<laughs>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드디어 물에 들어갔어, 헤드야.
아, all kill 할 수 있었는데.
<laughs>
아.
잘했는데 근데. 근데 진짜 잘하신다.
아니 청구 좀 잘하는데? 진짜
아니, 총을 안 쏴.
아니.
무서웠어.
앞에서 무빙 치는데 어떻게 써? 아!
야호.
헤드는 뭘 들고 오려나?
뭐 해볼까? 이거 많이 했는데.
와.
이건 다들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이거나 할까?
뭐야 이번에 뭐 나왔어요 살인자?
어, 뭐야, 학지훈이다.
뭐 던지시고 약간 쏘는 거 좋아하시네. <laughs>
노래 불러주면서 던져주나요?
노래가 있어요?
딴딴 소다팝.
아.
<laughs> 아니 학지훈도 있었어?
따라라라라라.
맞으시는 분이 하시죠? 예.
박기용. 따라따라.
아, 빨라, 빨라. 이 느낌이야, 이 느낌이야.
아니, 그거 이속이 빠르다고.
아이고!
야, 벌써 만났다.
<laughs> 아이고, 춘향씨.
라고 하면서 나한테 꺾으셨는데?
이거 누구신가? 한 대, 두 대, 세 대.
뭐야, 춘향씨하고 왜 딴 데 갔냐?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아홉 대, 열 대.
그니까. 와!
뭐야?
11대, 12대, 13대, 14대.
잘 맞추시는데? 잠깐만.
<laughs>
자, 어디 가시나?
변덕이 심함.
뭐야, 막힌 길이야. 나 죽겠네.
어, 벌써?
아, 누웠다.
아. <laughs> 램요미씨.
<laughs>
던지는 걸 잘하나 봐.
아, 벌써 누우면.
아니, 춘향님 하면서 왜 나한테 오는데?
아이씨.
아니, 옆에서 발전기 소리가 나더라고.
아하.
잘 맞추셔.
아이고, 누가 이렇게 깜찍한 비명을 지르셨을까? 박태환 씨 사인해드릴게요.
아, 나야, 나야, 나야? 언제 왔어? 나야, 나야,
너야?
<laughs> 박태환 씨, 그것도 안 남으셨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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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사장님, 전 돌릴게요.
<laughs>
잠깐만.
언제 왔어? 아.
더 흔들어.
아, 네.
여긴 건드렸네.
아,
어, 없네.
뭐야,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대? 야, 몰랐는데, 몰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니. 아씨, 그만해! 나다!
확인, 확인!
근데 못 찾는데, 이 바보 뭐 박지훈 바보다, 바보!
어?
못 찾긴 뭘 못 찾아, 임마.
언제 살려줬어?
어?
이런 젠장!
하나, 둘, 셋, 넷.
사람이 걸려있지 않나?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임마.
와.
어?
아, 등 좀 그만 좀 찔러라!
다 하지 말고, 다 하지 말고, 다 하지 말고, 세상에.
곰파야 피해야지.
씨. 그래도 많이 끌지 않았나, 시간? 껄껄. 가운데에 신전으로 간다! 밑으로 가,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이고, 어서 오세요. 자, 이춘향 씨. 자, 간다.
나다, 나다, 나다!
아, 간다. 안 꺼졌다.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열.
오케이. 와, 왜 이렇게 잘 맞춰?
아니, 나 던진 거 다 맞았어.
자, 간다.
와!
발전기가.
저기 있다.
아, 하지 마라!
그 지하로 내려갔다, 지하로 내려갔다.
오케이. 지하 가지 마. 아, 씨, 지하, 씨.
아이고, 지하에 발전기가 안 돌아가 있네.
지금 지하 발전기 확인하고 올라가는 것 같다.
하나, 둘, 셋, 넷.
아, 뭐야? 아, 씨, 뭐야?
아프죠?
저걸 찾았어?
그만 놀라, 임마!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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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오케이. 내가 춘향님 살릴게, 다가.
수달씨! 씨발. 일로와.
아, 좀 멀어요. 금방 가요.
수달씨! 사인해드릴까요?
<laughs>
이리 오세요!
금방 가요. 금방 가요.
나 멀리서부터 봤죠. 이거 어떻게 맞지 나?
발전기가 돌아가네? 발전기가 돌아가네? 발전기가 돌아가네?
나야, 나!
확인, 확인.
발전기가 돌아가네?
확인.
아니, 벌써 맞았어.
춘향씨! 자, 간다!
안 돼! 안 돼!
와!
아이고. 아니 저 판자 넘어도 의미가 없어. 그냥 멀리서 그냥 때려버리니까.
너무하네.
도망가신 분 봐버렸어요?
개구 찾을 생각하자.
아, 발전기 못 돌리겠다?
이와!
어떻게 알았어! 너 이거 방풀이지? 너 옆에다 켜놨지? 분명히 켜놨어. 모니터에다가 4명 다 띄워놨다고. 방송 보고 있지? 방송 보고 있다.
들리는데? 램요미쿤? 램요미쿤? 램요미쿤 여기 있나요?
잠깐만!
램요미쿤!
<laughs>
흑다.
얘들아 개구가.
간다. 왼쪽으로 간다. 오른쪽으로 간다.
아직 포기 안 했네?
<laughs> 그렇게 안 해.
아직 포기 안 했네?
<laughs>
박태환 씨!
박태현 숨 못 쉰다 지금.
박태환 씨!
아니 민규 어디 갔어?
<laughs>
박태환 씨! 한 명 남았다.
디디디디디디.
바다의 방자 어린모이 박태환.
죽었어.
안녕. 나 죽을게.
박태환 죽었어.
추장님은 숨어있다 살아나가.
나도 들켰어.
안 돼.
민규
헤드야,
이춘향이요!
찾다가.
헤드야, 10초만 세줘.
세상에 바로 내 앞에 지나갔었어 방금.
10초 세고 눈 감고 있어줘. 우리 이제 망했어.
이춘향 씨!
난 거 없구나.
으아!
이춘향 씨 마무리 화려하게 갈까요? 갑니다! 자, 간다!
안 감, 안 감, 안 감, 안 감, 안 감, 안 감, 안 감.
안 죽을 건데, 안 죽을 건데, 안 죽을 건데.
차차차차! 아씨.
헤헤, 헤헤헤헤.
한 발 남았네?
한 발 못 맞춰. 아!
아이고.
죽어보자고! 간다!
으아! 잔인하다. 이 사진 안 가져.
선물이에요?
아니 너무 잘하는데?
자, 다음이 박태현 씨 어딘지 못 찾겠네.
어 뭐야? 어 뭐야?
에베베베베베베.
자,
아 나야.
간다!
나 벽 뚫고 죽었어.
제 포토카드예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박태환 씨!
뭐다.
저 사인 받으러 갈게요. 신전으로 가운데로 와주세요. 제발요. 저 여기요, 여기, 여기.
오른쪽이요, 오른쪽.
태환 씨! 태환 씨 갑니다!
<laughs>
네.
팬 서비스!
오빠 사랑해요.
간다! 핫, 핫, 핫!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잘한다.
<laughs> 다 죽었어.
와, 너무 잘한다.
아니 트릭스터
아니 근데 저거 던지면 다 맞아. 그냥 피할 수가 없어.
내 거랑 좀 다른데?
그니까.
재밌어, 재밌어.
만나면 죽어.
내 학지분이랑 좀 다른.
재밌어, 재밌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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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생각보다 발전기가 많이 돌아간다.
잘못 눌렀어! 잘못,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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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잘못 눌렀어! 으아!
여기까지 할까요 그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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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네.
재미있었습니다.
아유, 재밌었습니다.
재밌었다.
이니 다음에 또 해요.
재밌었습니다.
네.
네, 또 해요.
좋아요.
네, 다음에도 봅시다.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
재밌었어요.
네,
또 다시
빠바.
바이요.
불러주세요.
네.
네.
역시 데바데는 살인마가 되네. <laughs>